오늘 읽은 성경 본문은 <clears throat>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뭘 말하는 걸까요? 여러 해석이 있지만 가장 보편적인 해석은 교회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섰습니다. 그러니 어떻다는 걸까요? 하나님의 견고한 터가 서면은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인침이 있어 일러스되. 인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의 도장을 찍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터가 세워지면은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그 안에 당신의 백성들에게 성령의 인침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주의 성전에 앉아 예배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성령의 인침이 있음을 믿습니다. 인침, 도장을 찍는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장하신다는 증거입니다. 아무나 함부로 우리를 손 못 대는 존재라고 하는 권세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임자 없는 몸이 아닙니다. 아무나 함부로 손 못 대는 그런 존재. 임자가 없으면 우리의 삶은 취약해질 수밖에 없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향해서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라고 하는 고백은 예수님은 나의 주인님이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님인 사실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어떻게 예수님을 향해서 우리는 주인이라고 고백을 하게 되었을까요? 우리의 머리로요? 아닙니다. 성령께서 인쳐주셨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하반절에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예수를 주라 고백하는 사람은 벌써 그 안에 성령의 인침, 성령의 역사가 있습니다. 성령의 인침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가 없고, 마지막 때에 이 인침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사탄 마귀 권세에 끌려서 정신없는 세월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보잘것없는 우리들을 택하여 주셔서 성령의 인을 치시고 당신의 거룩한 백성이라고 여겨주시는, 그리고 복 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이렇게 성령의 인침을 받고 예배하는 성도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인침이 있어 일러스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성령의 인침을 받고도, 성령의 그야말로 보장을 받고도 불안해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재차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고요. 어느 정도로 아시는지 압니까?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칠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성경에서 하나님의 친밀함을 표현하는 장면이 바로 이 장면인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얼마나 잘 아시는가 하면, 모세와 얼마나 친밀하신가 하면은 하나님께서는 모세 그 이름만으로도 그를 다 아신다고 할 정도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모르신다고요? 하나님이 나의 지금의 형편을 모르신다고요? 하나님이 나의 이 고통을 모르신다고요? 천만의 말씀이죠. 칠십 인역, 즉 희랍어 구약 성경을 보면은 이 장면에 안다라고 하는 단어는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라고 할 때의 안다와 같은 단어입니다. 히브리어는 야다라고 하고 희랍어로는 기노스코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성령의 인침을 받은 모든 당신의 백성들을 하나님은 그 이름만으로도 잘 아십니다. 그럼에도 왜 나는 하나님이 나를 모르신다고 느껴지는 걸까요? 나 혼자 이 고통앓이를 한다고, 나 혼자 이 서러움을, 나 혼자 끙끙 앓는다고 여기는 이유가 뭘까요? 이유가 있죠. 이 안다라고 하는 단어의 앎은 혼자 책상머리에 앉아서 또는 침대에 누워서 공상에 공상을 하면서 아는 것이 아닙니다. 이 생각 저 생각 머리 굴리면서 아는 것이 아닙니다. 이 안다라고 하는 단어는 실제 경험을 통해 서로의 교제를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서로 몸을 부딪히면서 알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아무리 하나님이 나를 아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 하나님이 예수님을 위-, 나를 위해서 죽이셨어, 이렇게 생각만 하고 있으면 그 사랑이 내 삶의 피부로 와 닿지를 않습니다. 실은 그 사랑을 모르는 거죠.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연애 박사가 있었습니다. 모든 연애 상담을 그 녀석은 다 들어줬습니다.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얼마나 연애에 대해서 사랑에 대해서 훤한 녀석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얼굴이 달라졌습니다. 왜 그런가 했더니 연애를 하기 시작했는데 연애 경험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머릿속에 알기만 했지 경험은 하나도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하나님은 이런 분, 하나님은 저런 분 머릿속으로 꽉 차 있어도 그 앎은 오늘 성경이 말하는 그 앎은 아닙니다. 하나님과 구체적이고 꾸준한 교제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무릎을 꿇고 실제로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하고 그 골방의 시간과 그런 골방의 장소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을 해야 하고 받은 바 은혜에 감격 감사해야 되고 봉사와 섬김의 삶이 구체적으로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 희생도 해야 되고 때로는 십자가도 지고 눈물을 글썽이면서 이걸 내가 왜 꼭 해야 되나, 그래도 주님이 원하시는 거 하면서 하는 이러한 삶의 십자가의 삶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평생을 머릿속으로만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라고 사는 사람들, 이 앎을 제대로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피부로 와 닿지 않습니다. 머릿속으로는 되는데 삶의 현장에서 느껴지지 않습니다. 실제로 하나님과 교제하십시오. 수시로 경건의 시간을 갖고 그 말씀을 생활화 하십시오. 저 같은 사람들을 갖다 모태신앙자라고 합니다. 엄마 뱃속에서부터 뭐 예수 믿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런데 모태신앙자에게는 좀 취약한 면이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이겁니다. 모태신앙자들은 주로 머릿속으로 믿습니다. 마음속으로 되뇌입니다. 나는 그래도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합니다. 나는 지금 죽어도 천당 갈 수 있어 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런 모태신앙자들에게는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왠지 신앙의 힘이, 그 믿음의 큰 그 매력이 느껴지질 않습니다. 강한 하나님의 역사와 임재가 그렇게 느껴지질 않습니다. 말하는 것은 틀린 말이 아닌데 실제로 예수님의 권세가 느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요? 이 앎이 하나님께서 이름으로도 안다고 하는 그런 교제에서 온 앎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말해주는 하나님과의 친밀함의 앎은 교제, 함께함, 경험, 체험에서 오는 그런 앎입니다. 같이 자주 몸으로 부딪히며 뒹굴며 갖게 되는 앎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좀 더 하나님과 구체적인 친밀함을 가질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내 이름만으로도 나를 알 수 있고 나 역시 그런 하나님의 친밀함을 느낄 수 있는 길은 과연 뭘까요? 이십 절이 그거를 알려줍니다. 이렇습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쓰임 받으십시오. 쓰임 받을 때 행복이 있습니다. 쓰임 받을 때 하나님과 친밀해집니다. 그것도 귀하게 이왕이면 쓰임 받으십시오. 귀하게 쓰임 받는 게 뭡니까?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질그릇 하니까 본래 재질로 귀하다, 천하다로 분류되는 느낌이 들지요? 그래서 여기에 주목하는 사람들은 에이, 나는 그 나무 그릇이니까, 뭐 나는 질그릇이니까, 아, 나는 귀하게 쓰임받긴 틀렸어. 나는 배운 게 없으니까, 나는 공주과가 아니고 나는 뭐 무술이과야. 난 틀렸어. 하면서 자기를 스스로 무너뜨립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이와는 반대로 자신은 배운 게 많고 가진 게 많고 사회에 지위가 있다고 해서 본래부터 자기는 금그릇, 은그릇인 줄 알고 교만한 심령을 갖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많이 배우고 많이 갖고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가깝고 배우지 못하고 갖지 못하고 서민들은 하나님께 천이 쓰이는 천덕꾸러기입니까?
성경이 말하는 귀하다, 천하다는 재질이 아닙니다. 금, 은, 그리고 나무, 흙에서 오는 어감으로 재질을 말하는 것 같이 느껴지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다는 것은 그 재질에 딱 맞게 쓰임받는 것을 뜻합니다. 아무리 비싼 금그릇이라 할지라도 거기에다가 된장을 담아주면은 그거 귀히 쓰인 게 아닙니다. 아무리 못생긴 뚝배기 그릇이라 할지라도 그 안에 구수한 된장국을 담아줄 때 그 뚝배기는 정말 귀하게 쓰임받은 것이죠. 귀하게 쓰이는 그릇은 뭡니까? 재질에 맞게 쓰임받는 겁니다. 한 번은 분위기 있는 이태리 식당에 초대받아서 간 적이 있습니다. 음식이 나오는데 아주 이쁜 도자기에 야채가 가운데 조금 이렇게 소복히 놓여 있습니다. 늘 왕십리에서 된장 같은 것만 보던 사람이 그걸 보려니까 이게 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먹으라고 준 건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걸 가만히 들여다보고 있노라니까 얼마나 이쁜지 모르겠어요. 금테가 둘린 그 접시에 그 한가운데 놓인 약간의 야채와 그 소스가 이 멋들어져 있는 것이 이게 한 폭의 그림이야. 얼마나 멋있는지 순간 너무 행복한 느낌이 찾아들더라고요. 그거 보는 순간에 왜 이렇게 마음이 따뜻하게 좋아지는지 모르겠어요. 그릇은 그 재질에 맞게 쓰임 받아야 합니다. 그럴 때 모두에게 행복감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재질을 너무 잘 아십니다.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는 행복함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쁘게 사용해 주신다는 최대의 행복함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이, 정말이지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들이 꼭 명심해야 할 것이 이것입니다. 이십일 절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쓰임받고는 언제나 자기를 깨끗이 해야 한다는 말씀이죠. 주인의 사랑을 받는다고 늘 주인이 자기를 잘 사용한다고 해서 더러운 그대로 있다면 그는 그 주인의 외면을 받을지도 모릅니다. 쓰임받은 그릇은 쓰임받고 난 후에 반드시 깨끗이 씻겨야 합니다. 아무리 잘 쓰였다 하더라도 씻기지 않으면은 더러움이 그대로 있으면은 그 그릇은 다시 귀히 쓰임을 받지를 못합니다. 반드시 설거지를 거쳐야 합니다. 많은 교회의 일꾼들이 종종 낙심하고 침체되는 이유를 보면은 그토록 좋은 주님의 쓰임을 받고는 자신의 생활, 자신의 영성을 돌아보지 않고 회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열심히 일하고 자기는 평생 때가 끼지 않는 것 같이 생각을 합니다.
자기는 언제나 자동적으로 깨끗해지는 것 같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은연중에 교만하고 회개와 깨끗함의 설교를 들으면 늘 일하지 않는 다른 사람들, 쓰임받지 못하는 그런 다른 그릇들만을 생각합니다. 유의하십시다. 잘 쓰임받는 그릇일수록 늘 잘 닦아야 한다라는 사실 말이죠. 그런 그릇일수록 분명한 사실, 때가 더 묻습니다. 아예 쓰임받지 못한다는, 못하는 정말로 깊숙한 찬장에 감춰진 그릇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먼지가 끼어 그 사실조차도 모르지만은 쓰임받는 그릇들은 말이죠, 반드시 일이 끝나면은 뚜렷한 때가 묻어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종종 이런 말을 저는 들어요. 교회 생활은 대충 해야지 깊이 들어가 일하면은 상처받는다고요. 사실입니다. 상처 무지 받습니다. 아무런 일도 봉사도 기도도 하지 않으면 아무런 상처 받지 않, 받지 않습니다. 그저 깊숙한 찬장이 있을 뿐이죠. 자기의 신앙에 먼지가 쌓여감도 모르고 그냥 그렇게 세월아 네월아 하고 가다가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 앞에 불려갔을 때 너는 나를 위해서 뭐 하다 왔느냐 하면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 그 막연함에 부딪힐 것입니다. 그러나 앞장서서 열심히 일하면은요, 쓰임받으면요, 상처받습니다. 왜요? 쓰임받고 자기를 닦지 않았기에, 기도 생활하지 않았기에 받을 수 있어요. 움직이는 사람일수록 더러우면 더 묻습니다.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간과하고 언제나 자신이 주인의 총애를 받는다고, 쓰임을 자주 받는다고 자신을 깨끗이 함을 게을리합니다. 기도해야 할 시간에 기도하지 않고, 무릎 꿇어야 할 시간에 무릎 꿇지 않고, 성경을 펼쳐야 할 시간에 성경을 펼치지 않고, 나가서 일해야 될 때 일하지 아니하고, 십자가를 져야 할 때 도망가기만 하고, 그러다가 정작 주인이 중요한 곳에 쓰려고 하면은 쓸 수 없는 더러운 그릇이기에 버림을 받기도 합니다. 늘 회개하며 영혼의 눈물로 자신의 내면과 영혼을 깨끗이 닦는 경건과 교만의 시간이 우리에게 꼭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의 첫 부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하나님의 든든한 교회가 왕십리 뉴타운 안에 우뚝 세워졌습니다. 이제 그 견고한 터에 뭐가 일어납니까? 성령의 인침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많은 사람들을 부르시고 그 많은 사람들 이 성전 안에서 하나님께서 성령의 일을 치실 것입니다. 그리고 뭐가 필요합니까? 그릇들이 필요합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뜻대로 쓰실 그릇이 필요합니다. 자기의 자존심을 내세우고 자기가 가진 것을 내세우고 교만과 편견으로 덕지덕지 묻은, 한때 봉사 잘하고 헌신 잘했지만은 영적 설거지가 전혀 되어 있지 않은 그런 그릇이 아니라 회개와 눈물로 겸손과 순박한 믿음으로 자기를 잘 닦아놓은 준비된 그릇이 필요합니다. 그야말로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어 있는 그런 그릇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뜻에 쓰일 이가 필요하지 자기의 주장을 내세울 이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그런데 말이죠, 왜 하필 그릇일까요? 일손이 필요하다든지 충직한 일꾼이 필요하다고 하면 좋을 텐데 왜 하나님의 견고한 터, 교회가 선 다음에 필요한 것이 그릇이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시는 걸까요? 우리 하나님께서, 교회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그릇이 필요한 이유는 뭔가 그 그릇에 담기 위해서입니다. 담아서 뭐 하시려고요? 주시려고. 누구한테? 우리에게. 은혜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주시려고 그러십니다. 감사를 담뿍 담아가지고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십니다. 평강과 신령함을 소복히 담아가지고 우리에게 주시려고 그러십니다. 회복과 축복을 꽉꽉 눌러 담아가지고 우리에게 주시려고 그릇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그릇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사랑을 꽉 눌러 담아주십니다. 그리고 너 혼자 갖고 있으라고요? 천만의 말씀. 옆에 사람에게 나눠주고, 이 사람에도 나눠주고, 저 사람에게도 나눠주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신령함을 꽉 담아두십니다. 뭐 하라고요? 필요한 사람에게 나눠주고, 영으로 흔들리는 사람에게 위해 기도해주고, 찾아가서 손잡아주고. 내 안에 하나님께서 벅차오를 끓어오르는 감동을 나에게 꽉 채워주십니다. 왜요? 네가 왕십리 중앙교회에서 그거를 좀 퍼담아 날로 주라고. 여러분 자신이 가족에게 축복의 그릇이 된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성도들에게 평화의 그릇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친구들에게 사랑의 그릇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담아주십니다. 그러니 말이죠. 아, 이런 그릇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을 거 아닙니까? 열왕기하 사 장에 보면은 선지자 제자, 즉 요즘 말로 하면은 충직한 신학생으로 살다가 갑자기 죽은, 그래서 그 가족이 이루 말할 수 없는 가난에 시달리던 그런 가난한 가정에 선지자 엘리사가 방문하여서 축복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집이 얼마나 가난한지 그릇이 없어. 그릇이. 뭘 좀 담아주고 싶은데 그릇이 없어. 그러자 엘리사가 그 죽은 선지자 아내에게 말합니다. 온 동네에 다니면서 빌릴 수 있는 그릇은 다 빌려오라고요.
그리고 엘리사가 그 빌려온 그릇들마다 축복을 하면서 그 조그만 기름병에 기름을 붓기 시작하는데 놀랍게도 기름병에서는 기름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 계속 흘러나옵니다. 그래서 빌려온 그릇들마다 가득가득 채워갑니다. 그러다가 야, 그릇이 더 없냐? 라고 물었을 때 없습니다 라는 말과 동시에 그 마를 줄 모르던 기름이 뚝 끊어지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복을 주시려고 그릇을 찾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됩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담을 믿음의 그릇이 됩시다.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담을 평강의 그릇이 됩시다. 하나님의 기쁨을 가득 담을 순종의 그릇이 됩시다. 늘 자기를 돌아보고 회개하며 주님께서 쓰시려고 하실 때 언제라도 쓰임 받을 수 있는 모든 선한 일에 준비된 그런 그릇이 됩시다. 주님이 이렇게 축복의 도구로 쓰시려는 그릇이 아, 회개하지 않는다면은, 성령의 씻김을 받지 못하고 제 고집과 교만으로 막 덧칠되어 있다면은 주님께서 그걸 어떻게 쓰시겠습니까? 깨끗이 비어있지 않다면은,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주장만이 꽉 차 있다면은 주님께서 새로운 일을 하시고 싶어 하는데 거기에 새로운 일을 담고 싶은데 담을 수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정말이죠. 오늘 말씀하신 그대로 주님께서 쓰시려고 하실 때 언제라도 쓰임 받을 수 있는 모든 선한 일에 준비된 그릇이 됩시다. 그 그릇이 큰 사람이야. 아, 그 사람 그릇이 되었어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런 믿음의 그릇이 많아야 우리 교회 복받습니다. 우리 동네 왕십리 동네 그래야 복받습니다. 우리 가정도 덩달아 듬뿍 복받습니다. 하나님의 견고한 터가 섰으니 이제 주님의 복 담아 주시려는 그릇들만 제대로 준비되어 있다면 우리는 정말 큰 복을 누릴 것입니다. 우리가 그 복의 그릇이 됩시다. 그리고 또한 오늘 우리 공동회를 통해서 그런 좋은 그릇들을 찾아냅시다. 주님이 쓰시기 합당한 준비되어 있는 자기를 비우고 주님 말씀하십시오. 당신이 채우고 싶은 걸 내 안에 채우십시오. 준비된 그런 그릇들, 이러한 준비된 그릇들이 풍성한 우리 왕십리중앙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견고한 터가 왕십리에 섰고 하나님께서 매주일마다 성령의 인을 치시며 이제는 그릇을 찾고 계시는데 하나님, 우리가 당신의 준비된 축복된 그릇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채우시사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선하고 아름다운 일들이 필요한 이들에게 퍼담아 줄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는 이 공동체를 위하여서 하나님의 이 그릇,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듬뿍 담을 그릇을 오늘 찾고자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마음에 드는 사람들, 하나님의 뜻에 순종되어 있는 준비된 사람들 찾아낼 수 있게 하여 주시사 그들로 인하여서 교회가 복을 받고 지역사회가 복을 받고 그리고 우리 모두가 다 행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참된 믿음의 공동체, 우리 왕십리 중앙교회가 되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